우리가 어떤 재판 결과가 나왔을 때 뭐 마음에 안 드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법부의 판단은 존중한다. 이런 얘기를 보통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의 경우는 체포영장 적부심도 법원에서 기각 판결을 했고 구속적부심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백 번 양보해서 시비자들이 인정할 수 없다 하는 것까지는 백 번 양보해서 그렇다 치더라도 그것을 책임 있는 정치인들이 불법이다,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이건 법원에 대한 모욕 아닙니까? 그리고 나름대로 영향력이 있다는 전광훈 목사 같은 경우 서울구치소에 강제로 들어가서 모셔와야 된다. 이거 법무부 차관,
아, 네.
이거 내란 선전선동 아니에요?
네, 목사의 구체적인 발언의 맥락과 내용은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만
구치소로 강제로 들어가서 강제로 구치소로 강제로 들어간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서부지법처럼 폭동을 일으켜서 들어가자는 얘기예요. 그리고 윤석열을 모셔와야 된다. 끌어내, 구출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이거는 왜 수사 안 합니까?
어떤 경우든지 간에 법치주의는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사해야죠.
그 수사기관이 적절하게 판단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김기표 의원이 관련된 말을 했기 때문에 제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럴 때, 이럴 때요, 양비론으로 빠지면 안 됩니다. 국가기관에서 불의와 정의의 중간에 서면 안 돼요. 정의로운 편에 서야 돼요. 그리고 법치에 서야 돼요. 곽규태 의원, 자, 진행하는 거고요. 자, 조용히들 하세요. 제 얘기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도둑, 도둑이 도둑질을 하는데 경찰이 잡았어요. 도둑이 경찰을 때렸어요. 그러면 도둑도 잘못했고 경찰도 잘못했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도둑이 잘못했다, 이렇게 얘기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말이 잘못됐습니까?
장동혁 의원, 위원장 발언권 없고 얘기하세요. 위원장한테 뭐라고 하기 전에 본인부터 법을 지키고 얘기하세요. 주진우 의원도 마찬가지고 유상범 의원도 마찬가지예요. 발언권을 얻고 얘기하세요.
질의 좀 하세요. 질의 좀. 아니, 질의가 아니고 답변 태도에 대해서
지금 의사 진행상 필요해서 하는 얘기예요.
그러면 계속 내버려둬요? 양비론으로 나가는데 계속 가만히 있으란 말씀입니까, 위원장님이?
자, 떠들지 마세요.
지금 태도를
떠들지 마시고요. 곽규택 의원 질의하세요.
아무리 들어도 발언권을 안 주세요.
곽규택 의원 질의하세요.
법원행정처장님, <clears throat> 방금 그 주신 자료 중에 이제 피해 상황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 중에 그 서부지법 직원분들이 신체적인 상해를 입은 부분은 없다 이렇게 확인해 주셨는데 맞습니까?
예. 신체적인 상해는 없는 것으로는 확인이 됐습니다.
예.
다만 그로 인해서 생긴 그 정신적 트라우마를 어떻게 치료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법원에서 고민 중입니다.
예. 지난 주말 사이에 어, 헌정사상 뭐 초유의 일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정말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어, 법원에 대한 이런 소요 사태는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되겠죠. 예, 그에 대해서는 다 공감을 하고 있고, 다만 그 법원에서 이런 일이 있을 거에 대해서는 충분히 예견을 하고 사실 준비를 철저하게 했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저도 서부지방검찰청에 근무를 했기 때문에 서부지방법원의 위치가 사실 이런, 이런 소요 사태라든지 시위에 굉장히 취약해요. 거기는 바로 대로변을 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법원까지 들어가는 어떤 좁은 길이 있는 게 아니고 그 앞에 대로에서 시위를 하게 되면 그 시위 사태가 법원에 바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단 말이에요. 서부지방법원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전부터 이 서부지방법원에서 체포영장 발부하고 구속영장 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그 시위자들이 그 시-, 현장에 있었단 말이죠. 그렇다면은 그런 위험성을 고려해가지고 충분한 사전 대비를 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아쉬움이 크게 남습니다.
네, 한 말씀만 올려도 되겠습니까?
예, 제가 질문 드릴게요.
예.
예. 어, 그래서 오늘 지금 언론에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려를 했습니다. 구속영장 발부 과정에서 굉장히 이 공정성이나 형평성에 의심을 하게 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지적을 해놨어요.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 구월 달에 이재명 대표 영장을 기각했던 판사는 영장 기각 사유를 육백 자 분량으로 설명을 했다. 어, 판사는 당시 판사 말하는 거죠. 피의자의 방어권 보장 필요성 정도와 증거인멸 염려 정도 등을 종합하면 불구속 수사의 원칙을 배제할 정도로 구속의 사유와 필요성이 있다고 보기 어렵다 설명하면서 정당의 현직 대표로서 공적 감시와 비판의 대상인 점을 감안했다는 사유도 있었다. 야당 대표라는 정치적 배경을 불구속 사유로 들었던 법원이 현직 대통령에게는 왜 이 원칙을 적용하지 않았는지 설명이 필요하다. 이런 부분 하나를 지적했습니다. 그렇고 또 이런 지적도 했어요. 영장심사가 주말에 이루어지면서 대통령 영장심사는 영장 전담 판사가 아닌 주말 근무 당직 법관에 의해 이루어졌다. 과거 대형 사건의 경우 주말이라도 영장 판사들이 했던 전례와 비교해도 납득하기 어렵다. 이렇게 언론사에서 지금 사설을 통해서 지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들이 법원에 주는 그런 이미지가 뭔가 불공정하고 이게 다른 사례들하고 좀 맞지, 형평성이 맞지 않는 것이 아니냐, 이런 지금 지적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지적사항, 이재명 대표에 대한 영장 발부 사유, 영장 기각 사유, 이런 것에 대하, 대해서 볼 때 너무 이 기각, 이 발부 사유가 설명이 부족한 거 아니냐. 그리고 어, 서부지법의 경우에는 왜 영장 판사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주말 당직 판사에게 이런 것을 맡겼느냐 하는 부분에 좀 설명을 해주시죠.
두 가지 측면에서 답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사태에 대비해서 법원의 준비가 부족하지 않았냐라는 의원님 질문에 대해서 먼저 답변을 올리자면요. 사안의 심각성을 판단을 해서 법원 관리, 보안, 법원의 보안관리 대원을 대법원에 소속된 인원과 서울고등법원에 소속된 인원을 추가적으로 서부지방법원에 파견을 해서 보안관리 대원을 증설을 해서 이번 사태에 대비를 했습니다. 어, 청사의 보안은 외부적인 부분은 경찰이 담당을 하고 있고 내부적인 부분은 저희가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어, 구체적인 사건 수사를 통해서 진실규명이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만 이번에 시위대가 진입된 경로를 보게 되면 어, 법원 후문 쪽에 있는 부분이 무너지는 바람에 시위대가 들어온 것으로 보고 있고요. 청사의 출입문을 통해서 들어오는 과정에서는 셔터가 내려져 있고 경찰이 보안 스크럼을 짜고 막고 있는 상태였습니다만 어, 청사 측면에 있는 당직실에 유리를 깨고 어, 시위대가 진입하는 바람에 청사의 출입문도 아마 무너진 것으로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희 직원들은 당직실 입구를 막기 위해서 어, 이 자판기를 이동을 해서 문을 열지 못하도록 조치를 취하고 대응을 했었습니다만, 당직실에 그 유리창이 깨지고 시위대가 진입하는 상황에서는 신변의 위협을 느끼고 종전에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십 층으로 대피를 했었습니다. 이런 제반 사정을 고려했었을 때 저희도 정말 예상치 못한 상황이었습니다만 추가적인 인력 투입을 해서 보안관리대원이 나름대로 노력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서부지방법원에서 왜 영장 전담이 아닌 당직 판사가 이 영장 실질 심사를 했는지에 대해서 답변을 올리자면요. 어, 중앙지법 같은 경우는 어, 주말에도 많은 사건이 접수가 되기 때문에 어, 당직 판사가 이것을 담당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는 판단하에 오래 전서부터 어, 영장 전담 법관이 그 사무분담을 해서 주말에도 이 업무를 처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사무분담이 정해져 있는 상황이고요. 중앙지방법원처럼 크지 않는 대부분의 법원에 있어서는 주말에까지 영장 전담 법관이 나와서 이 업무를 처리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는 판단하에 각급 법원의 내규를 통해서 주말에 접수되는 당직 그 영장 사건에 대해서는 당직 판사가 담당을 하도록 내규를 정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서부지방법원뿐만이 아니라 어, 그 중앙지방법원을 제외한 상당수의 법원에서 그와 같이 내규를 정하고 있습니다.
차장님, 차장님, 예, 지금 내규 말씀하셨는데 지금 사안의 중요성이나 이런 걸 고려할 때 그런 내규로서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이제 왜 또, 예, 왜 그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요. 이 사안의 어, 심각성과 또는 그 여러 가지 정치적 측면을 고려했었을 때 원래 규칙대로 내규에서는 당직 판사가 하기로 돼 있었는데 이런 사항을 고려해서 그러면 이번에는 내규와 달리 영장 전담이 하자라고 했었을 때 생길 수 있는 또 정치적 논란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러 사정을 고려를 해서 원칙대로 당직 판사가 담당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